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현재 미세먼지 상황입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 보통 단계로 공기가 깨끗한데요. 서울의 실시간 동별 미세먼지 상황 살펴보면 구로동과 반포동이 가장 공기가 쾌적하고요. 독산동과 천호동은 다른 서울 지역과 비교해 먼지 수치가 높은 편이지만 그래도 좋음에서 보통 수준으로 공기가 깨끗합니다. 한편 목요일인 오늘도 강추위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추위는 내일 낮부터 점차 풀리겠습니다. 다만 곳곳으로 강풍특보가 발효 중이고요. 해안을 중심으로는 풍랑특보가 내려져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공기질은 오늘 종일 깨끗하겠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더블유에이치오와 환경부 모두 전국 보통 단계를 예보하고 있습니다. 다만 내일부터 전국 나쁨 단계로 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치솟겠고요. 주말에는 매우 나쁨 단계를 보여서 외출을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